와. Oh yeah. 흑백 요리사 시즌 투 기다리세요. 김영구표 미역국입니다. 입맛에 맞아야 될 텐데. 국물 보시면 알겠지만 조금 진하게 제주식으로 만들었거든요. <laughs> 오늘의 메인 갈비찜과 미역국. 잘 먹겠습니다. 아, 미역국 빨리 빨리 미역국 미역국.
어, 너무 맛있어.
<laughs>
아니, 감칠맛이 있지 않아?
그러니까 어, 나 확 조미료 넣었나? 그 생각.
응, 고민을.
박사들이 만든 그 파우더. 근데 그것도 그 막는다고 그 막 되는 게 아니거든. 뭔지 아시잖아요.
아니, 근데 너무 맛있는데.
음.
진짜 맛있다.
아니, 밥 말아 먹고 싶더라고, 간 보는데.
응, 너무 맛있는데. 아니, 너무 맛있다.
음.
뭐, 뭐 넣었어?
사골도 넣고
난 그 생각을 못했어. 아, 미역국이, 야, 미역국 진짜 맛있다.
아, 진짜 뜨거워.
맛있게 먹겠습니다. 호주 감자가 그렇게 이,
맛있어.
달라.
이, 이거 무 같은데? 아, 감자다.
감자다.
감자다, 감자다.
한국이랑 한국 감자 다르다.
달라, 달라. 달라. 진짜 달라.
아, 자 먹어보겠습니다. 진짜로 이런 거 제가 여러분들 과장 안 치고 있는 그대로다가 퓨어하게. 오케이?
맛이 안 느껴질 응, 그러니까. 뭔 맛인지 모를 것 같은데?
어, 근데 확실히 그 다르다. 이게 감자가 와 뻑뻑하다는 느낌이 아니라 녹아.
그지? 응.
뭔가.
그리고 고소해, 감자가.
응. 당근도 한번 먹어봐야겠어.
당근 진짜 맛있어.
여기가 뿌리 식물이 다 맛있어.
응.
당근. 아, 황, 토양 그 좋아서 그런가 땅이?
응.
그런가 봐.
코리아. 당근 맛있지 않아? 달지?
이게 뭔가 당근이라기 느낌보다도 뭔가 연근 같은 느낌?
응. 당근이 당근 맛이
음.
어.
잘 안 나.
아, 그래?
응. 나 당근 맛을 별로 안 좋아해서 생당근은 못 먹거든.
나도. 아, 향 때문에.
응. 근데 이거는 당근 맛이 아니고 약간 감자와 무와 연근 막 이걸 다 합쳐놓은 맛?
음, 좀 달라. 색달라. 그 어느 저, 어.
음.
그 어딘가.
응.
무도 맛있다.
무 맛있지.
음, 너무 맛있어.
어, 맞아. 무도 맛있어.
뿌리에서 나는 게 더 맛있다니까.
음.
땅에서 나는 게.
그러니까. 당면이 진짜 너무 맛있다.
음.
안녕하세요. 시드니 오자마자 친구 네 명 생겼는데 또 추가될 예정. Oh yeah. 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 와. 아니, 이 집 놀 줄 안다. 이 집 놀 줄 알아. 진짜로. 와. 와.
나 마늘빵 하나 먹어봐도 돼?
아니, 이것 좀 보세요. 이렇게 좋은 머신이 땅바닥에 있습니다. 와, 쓰레기통 지려. 와. 와. 놀 줄 안다, 이거. 와.
손 아파. 내가 할게. 아니, 손, 손 다쳤는데 왜?
손 다쳤어요?
아니 여기 염증이 생겨가지고 오늘.
어디에요?
아니야, 아니야. 아파 괜찮아.
양이 이거 진짜 많을 거야 아마.
한국 스타일 아니야. <laughs>
그래 맛있어.
블루베리 저번에 사길래.
와, 블루베리 진짜 알차, 단단하고 완전 과즙도 많고.
지금 철인 것 같아.
블루베리는 근데 이렇게, 이렇게 먹으면 맛이 없고 이렇게 먹어야 돼. 이렇게 한 번에.
음, 역시
입안에서 굴러다녀요, 블루베리. <laughs>
굴러다녀.
포도 진짜 맛있다.
포도도 진짜 장난 아니야.
너무 달아.
음!
포도가 솜사탕 맛 나는데?
것 같아.
<laughs> 아, 대박이야. 한국 청포도는 맹맹해가지고 물맛 나는데. 이거 설탕 넣은 거 아니야?
그러니까.
와, 아니,
나도 찍어야 돼.
아래 거지.
아니 누가 가정집에 이 컵에
원두 냉장고가 따로 있, 있잖아.
와, 대박이야. 이거 보세요. 이거 초코 그런 거 아니에요. 진짜 제대로 넣으셨네. 아니 누가 가정집에 이렇게 저를 두 개로 지금 dual pour로 내리고 있어요 지금. 와, 와, 가정집에 이 동그란 여긴 천국인가?
큰 거 하나 내려줄게.
이거 너무 맛있어.
컵 엄청 뜨거운데?
컵 예열해.
와, 이 커피 진짜 맛있다.
어떤 거 먹었어?
장난 아니다. 장난 아니다.
이거 산미가 없다고 느껴질 정도로 맛있는데?
그러니까 부정적이게 안 나니까.
이거는 판매가 좀 없어. 나 볼리비아.
그럼 이게 볼리비아인데?
이게 볼리비아.
아, 나 저거 마셔볼래. 어, 안 돼.
얘는 비날 비날이라는 되게 엄청 유명한 농장.
왜?
무지개가 되게 넓다.
아, 영상으로 보니까 더 잘 나와.
어, 그러네?
이, 이 지하해버렸네. 어, 어.
어머.
나 나올 뻔했다.
와, 무지개. 이게 일상이야, 호주는. <laughs> 스파이더맨.
홈 프로텍터끼리.
짠.
<laughs>
좀 시간 지나서 그런가 좀 안정된 것 같은데?
어.
음.
아니, 이거 차갑게 먹으니까 더 맛있다.
어, 차갑게 먹으니까 맛있네.
음.
오늘의 아침. 맛있게 드세요.
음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
너무 맛있겠는데?
이거는 소스에 딱 해가지고 싹싹 하면은 뭔지 알지? 어, 지금 다들 완뽕. 라면 미쳤다.
라면은 같이 먹어야 맛있거든.
음, 또 금방 사라지거든, 맞지?
금방 사 경쟁하면서 먹어야 되거든.
음, 닭곰탕 라면이랑 브리또.
빨리 먹어봐야 돼. 닭곰탕을 먹어봐야 돼.
아, 라면 미쳤는데?
잘 먹겠습니다.
음!
대박이야. 대박이야.
와,
<laughs>
와, 미쳤어.
어, 스푼 살짝 쏠래.
진짜 진하긴 하네.
음, 너무 맛있어.
와,
라면.
핸드메이드 브리또.
음, 음, 너무 맛있는데?
음.
음?
맛있어?
이거 약간 그거네. 향이 확 멕시칸이네.
음,
음, 이거 단면좀 보세요.
음,
아, 근데 라면 너무 맛있다.
음.
밥 맛있게 먹고 시드니 저녁 산책 중입니다. <laughs> 엘리베이터 개똥 있습니다. 조심. 지금은 새벽 세 시 반. 어? 형이다. 형차다. <laughs> 오늘 이분들은 멜번으로 여행 갑니다. 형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
뿌이 한번 해주세요.
뿌이뿌이 매번 다녀올게요.
좋겠다. 나도 탈래.
트렁크 타, 트렁크 타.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아, 요게 다 들어가요?
좋겠다. 바이, 바이 바이.
굿모닝. 바이바이. 집 잘 부탁해요.
소감이 어떠신가요?
신나는데 너무 졸리네요.
바이바이.
바이바이, 영구.
응.
안녕.
바이바이.
금요일에 봐.
바이바이.